어, 엄마, 어, 왔어? 어.
선배, 괜찮으세요? 아, 이렇게 막 걸어다녀도 돼요? 어, 건물에서 떨어졌다 들었는데?
야, 아, 야, 야, <laughs> 연원 봐라. 야, 내가 누구야? 글쎄, 한 삼, 사 층 정도 높이? 거기서 뭐 저 공중 삼회전 쿵쿵쿵 후방라법 촥 끝. 멀쩡, 멀쩡해.
아, 환자분 이렇게 움직이시면 안 돼요. 골절보다 실금 간 게 더 위험해요.
금 갔어? 어디?
음, 아이,
똑바로 얘기 안 해?
갈비 살짝. 딴 데 다 멀쩡해요.
죄, 죄송합니다. 제가
다친 애가 어딜 싸돌아다녀?
아니, 뭐 벼지 좋아가지고 산책 좀 했어요, 산책. 어머님, 제,
봤으니 됐다.
아니, 그, 저기 그럼 나온 김에 밥이라도 같이 먹고 가요.
경사났니? 가게도 오래 비워둘 수 없고 간다.
들어가십시오, 차 여사님.
모셔다 드리고 올게. 누워있어. 괜찮아요. 모셔다 드릴게요.
괜찮아요.